구십 편이고요. 구십 편 맨 위에 보면 뭐라고 써있죠? 제사 권. 그래서 시편이 전체가 백오십 편인데 시편을 편집하는, 시편을 편집하는 편집하는 학자들이 이것을 이렇게 덩어리로 나눴어요. 그래서 앞에 부분 다윗이 기록한 것 대부분 제일 권이라 하자. 또 이렇게 고라자손 등 이런 분들이 쓴 것을 제이 권으로 하자. 이게 쭉 나오는 거예요. 사 권 그랬는데 이 사 권은요, 거의 한번 뒷장 넘겨보세요. 구십일, 구십이 이렇게 쭉 보면 누가 기록했는가가 없어요. 거의 제사 권은 기록자가 없는 것이 특징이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참고하려고 하는 시편 구십 편은 거기 표제문에 뭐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다. 그래, 모세. 그러니까 모세가 기록한 시편이에요. 대부분 우리가 다윗이 썼잖아요. 그리고 고라자손이 썼잖아요. 그러면 연대기적으로 보면 모세와 다윗 사이는요, 굉장히 이 시간의 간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보면 이 모세가, 모세와 이 다윗 사이는 약 오백 년, 사백오십 년에서 오백 년의 연적인 간격이 있다. 그래서 사실은 다윗보다 한 사백오십 년에서 오백 년 먼저 기록된 시편이 바로 구십 편이다. 이게 굉장히 오래된 시편이라고 보면 되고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잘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보실 때는 사진을 찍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사진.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아무리 많이 읽어도 이 사진을 못 찍으면요, 이게 뭐가 뭔지 몰라요. 네. 이 시편 같은 경우는 일, 예를 들어 구십 편 일 절부터 십칠 절이잖아요. 그럼 이 내용이 처음부터까지 쭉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찾아야 돼, 찾아야 돼. 물론 다른 성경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찾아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보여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스캐닝, 캡처해요. 캡처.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캡처를 탁 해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에 대한 거구나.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에 대한 것이구나. 요런 이제 구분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무턱대고 막 읽어가지고는 이게 의도를 잘 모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가 캡처를 해보니까요, 사진을 이렇게 찍어보니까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거예요. 또 하나는 사람에 대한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인간의 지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모세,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발견한 거예요. 발견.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 온 세상에 하나님을 계시하고 계세요. 자기 계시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들을 통해서 그리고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렇게 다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보는 사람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다. 똑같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저분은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보고 우리는 왜 안 보이나 이게 왜? 왜 우리는 안 보이나 이게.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은사죠. 하나님의 은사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면요, 그게 하나님께서 자기 계시를 다 해놓으셨어요. 온 세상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보여서 핑계할 수 없다고 로마서 일 장에서 말씀했잖아요. 핑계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잘 모른다고요. 오늘 시편의 기자는 곧 발견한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발견하고 여기에 썼어요. 모세 시대에 무슨 신학교가 있어요? 모세 시대에 무슨 신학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영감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지금 쓰고 있다고 한번 보자고요. 모세가 발견한 하나님은 누구냐? 일 절입니다. 일 절 시작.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그 대대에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예, 대대. 이 말은 all generation, 모든 세대에, 모든 세대, 세대. 우리가 이제 그걸 영어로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그래요. 세대에서 세대까지 모든 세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래가지고 아브라함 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삭, 야곱 이게 쭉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그러죠? 영원하신 하나님. 그런 거 다 써놓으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이 절 시작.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다. 이걸 뭐라고 그러죠? 창조죠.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하나님은 계셨다. 그러니까 이 모세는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영원 창세전부터 존재하신다는 것을 그 감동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세상 살면서 하나만 발견해도요, 영적 탁월한 발견을 한 겁니다. 영적인 탁월한 발견. 근데 지금 이 모세는 그 영적인 감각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발견했다. 삼 절.
시작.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 거기다 써놓으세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인 것을 모세는 발견한 거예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하나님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 말은 쉽죠. 이렇게 말은 쉬운데 사실 우리가 그 감동을 통해서 그것을 실감 있게 느끼는 것은 이건 아무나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모세는 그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이 자연세계라든지 하나님의 역사들을 쭉 보면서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사람의 생명이 그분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은 거예요. 네. 아멘. 그 다음에 사 절로 갑니다. 사 절 시작. 주의 목전에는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이다. 그래서 보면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은 마치 하나님의 목전에는 천년이 하루 같다. 우리가 베드로 후서에 보면요, 하루가 천년 같다. 천년이 하루 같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생각한, 우리가 계수하는 천년이 하루 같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것을 너희가 모르느냐. 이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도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하고 상식선을 벗어나면 안 돼요. 하나님은 항상 상식을 통해서 역사하고 특별한 경우에는 기적을 베풀어요. 매번 기적을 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상식을 통해서 객관적인 방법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지. 네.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데 하나님이 시간을 주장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다. 한 시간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자꾸 우리의 시간에 맞춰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사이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큰 두 번째, 그러면 사람은 뭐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니까 누가 보이죠? 사람이 보이죠. 그 베드로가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에서 고개를 잡고 제자들 함께 고개를 잡는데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다. 이 사람들이 사실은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크고 갈릴리에서 낳고 자라서 갈릴리 호수에 대해서는 아주 전문가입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고 이제 집에 가려고 허탈한 마음을 가지고 그물을 씻고 있는데 그 새벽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고기 잡았냐? 못 잡았습니다. 그래? 그러면 다시 시도해봐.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근데 그 시간에 깊은 데는요, 고기가 안 보이는 시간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그걸 모르나요? 제자들이 그걸 모르나요? 제자들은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인데 그걸 몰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에 고기가 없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 제자들이 뭐라 그러죠? 우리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아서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말씀에 의지하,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해서 몇 마리가 잡았어요? 그렇죠. 일오삼. 그게 그리고 나서 그때 베드로가 정신이 바짝 났어요. 예수님 앞에 바짝 엎드립니다. 주여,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십시오. 그럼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면 내가 보입니다. 아직도 막 잘난 척하고 뭔가 막 자기가 뭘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보여요. 내가 얼마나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보잘것없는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근데 우리 이렇게 보면 아직도 교만하고 거만하고 자기 고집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가끔 보여요. 그런 분들은 하나님 앞에 좀 가까이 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사람은 여전히 자기가 나와요. 자기가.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겸손해집니다. 한번 보세요. 뭐라고 그러죠? 오 절. 구십 편 오 절 시작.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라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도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뱀과 되어 마르나이다. 인생이 무엇이냐? 안개와 같다. 아침에 피었다가 지는 들의 풀과 같다. 하나님은 대신에 뭐하죠? 영원하신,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니까, 아, 인간은 아침에 피었다가 사라지는 들의 풀과, 에? 들의 풀과 같구나 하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발견하는 순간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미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이에요. 그 다음 칠 절입니다.
우리는 시작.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그냥 뭐 잘난 척하고 내 힘으로 뭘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의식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종 안 할 수가 없는, 하나님이 불어버리면 날아가는 그런 미물 같은 그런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시도 쓰고 문학도 글도 쓰고 간증도 하고 찬송도 하고 하는 사람들 보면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한 사람들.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발견하지 않고는 우리 자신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바꿔서 얘기하세요. 여전히 내가 살아있고 교만하고 여전히 거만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아직도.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은 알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모르는 거라고요. 제가 그랬잖아요. 오늘인가 어젠가 말씀드렸잖아요. 가만히 보면 우리가 도대체 뭡니까, 우리가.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잖아요. 그렇죠? 은혜로 자녀 삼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일을 맡기셨어요. 뭐 목사든 장로든 전도사든 가만히 우리가 톡 열어놓고 보면요, 우리 목사들 자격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목사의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격 없어요. 아, 목사님 스펙 좋잖아요? 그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게 뭐 하나님 그걸 보고 쓰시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스펙 보고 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쓰신 거기다 쓰세요. 너무 멋있는 말이다. 하나님은 스펙을 보고 쓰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필요에 따라 쓰시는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신다고 말할 때는 우리는요, 여기서 yes가 no가를 말하면 안 돼요. 우리가 뭔데, 그쵸? 아니, 우리가 뭔데 감히 내가 하나님 앞에 한다 못한다 말을 어떻게 해요? 어떻게? 에? 어떻게 해요? 우리가 신학교 다닐 때, 지금은요, 신학생들이 일주일에 한 번 채플을 해요. 채플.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린 것을 채플을 해요. 채플. 원래 채플이란 말은 예배당이란 뜻인데 채플을 합니다. 우리, 우리 때는요, 매일 해서 매일. 매일 매일 채플을 하면서 그 교수님들이 매일 똑같은 찬송을 한 것이 뭔지 아세요? 푸른 바다 나선 이 몸, 그 뭐죠? 어디든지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그래요. 양집사님도 그거 하잖아요. 삼백 몇 장이잖아요. 네? 신학교 딱 졸업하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막 그 공부할 때는 가슴이 뜨거워질 때는 소돔 같은 거리에도 복음 들고 찾아가서 막 그러잖아요. 근데 소돔 같은 거리 안 갑니다. 요즘 사람들이. 안 가요. 아, 거기는 홍 목사님 가세요. 소돔 같은 거리. 난 못 갑니다. 막 이런다. 네, 난 못 갑니다. 소돔 같은 거리에 복음 들고 찾아가고 자겠다고 그렇게 뜨겁게 막 눈물을 흘리면서 콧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찬송했던 사람도 일단 신학교 졸업하고 목사 안수 받고 나면요, 소돔 거리 안 갑니다. 가는 사람도 있죠. 유재동 선교사님. 저 감비아. 대부분 안 가요. 다 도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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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요. 근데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쓰시는 것만도 우리는 감지덕지예요. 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yes가 no가를 어떻게 합니까? 그 얘기를 했지만 저를 포함해서 사실은 대관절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에 비하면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신 그분이 정말 부족하고 부족한 사람들 중에 우리를 뽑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기신 것은, 이건 우리가요, 눈물로 눈물로 말해도 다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 내려갑니다. 구 절입니다. 구 절. 또 우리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 절 시작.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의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거기까지. 일식간이란 말은요, 그 숨쉴 식자입니다. 그 식자가. 식자, 안식한다 그러잖아요. 안식이란 말은 편안하게 편안하게 쉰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그래서 일식간이란 말은 숨 한 번 쉬는 시간이에요. 우리 인생이 일식간에 간다. 네, 일식간에. 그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하나님의 장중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게 하시면 살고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 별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게 하시니까 보는 거고, 하나님이 말하게 하시니까 말하는 거고, 하나님이 걷게 하시니까 걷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이 숨쉬게 하시니까 숨쉬는 거지. 하나님이 그 어느 것 하나 건드려 보세요. 에? 어느 것 하나 건드려 보세요. 숨도 못 쉬어요. 말도 못해요. 말도. 우리 인생이 일식간에 지나간다고요. 우리 인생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어? 대단한 게 아니라고. 잠시 한번 숨 쉬었다가 숨 내뱉는 그 한 일, 이 초와 같은 그런 짧은 인생에 그, 그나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니까 이러고 저러고 하는 거지. 하나님이 우리를 놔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이 말하게 할 수 있을 때 찬양대 하고 복음전도하고 그래야 돼요. 기도하고. 하나님이 걷게 하실 때 우리가 마음껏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걸을 수 없을 때가 와요. 우리의 기억력이 이렇게 잘 있을 때 우리가 기도도 하고 그런 거지, 기억력이 사라지기 시작하면 기억이 안 나요. 우리 지경이가 이제 기억력이 거의 다 들어왔는데 그저께인가 제가 갔을 때요 그러더라고요. 지경이가 말이 많아졌대. 그 말은 지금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말이 많아지는데 엄마, 아빠, 동생 다 알아요. 근데 학교에 대해서는 여기 기억이 싹 없어지는 거예요. 학교. 또 어느 대학 다니지? 몰라. 또 교수님 이름이 뭐지? 몰라. 지금은 이제 생각이 나겠죠. 이제 그것이 회복되어져 가는. 그건 양호한 거라니까요. 어떤 분들은 한번 그렇게 하고 나서요, 기억력이 싹 사라져요. 어떤 사고에 의해서 뇌가 다쳐가지고 기억력이 싹 사라지는. 아니, 우리는요, 일식간에 한 번 숨 쉬는 순간에 그냥 우리 인생은 그냥 후딱 가버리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아세요? 우리 인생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인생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요. 아멘. 우리가 볼 수 있을 때 열심히 전도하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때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어? 우리가 걸을 수 있을 때 열심히 예배당에 가서 기도하고, 일주일에 한 번 나오라는 거 그것도 못 나오고, 걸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데 정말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맞죠? 마지막 쭉 내려갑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누가 시작. 누가 주의 노예의 능력을 알며 누가 두려워하여 주의 진노를 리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기 보면 하나님께 하나님을 위대하심을 발견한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날수를 계산할 수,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의 남은 날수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예배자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을 하자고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놔버리면 우리 아무것도 아니라고 잘난 척하지 말자고.
겸손해야 돼요. 겸손. 하나님 앞에도 겸손하고 사람 앞에도 겸손해야 됩니다. 네? 사람 앞에도 겸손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필요해서 우리를 찾으실 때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드리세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제 몸은 제 것이 아닙니다. 제 인생조차도 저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저를 마음껏 써주십시오. 제가 어떻게 주님 앞에 아니요, 예, 아니요, yes가 no가를 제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마음껏 써주십시오. 아멘.